새로운 것을 시작해야 할 때 전심을 다하여 집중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무서운 속도로 변해가는 세상에서 무언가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이 두렵고 떨립니다. 그러나 자꾸 곁눈질하고 여기저기 기웃거리는 일 없이 전심을 다하고 싶습니다. 속도가 빨라질수록 곁눈질이 더 위험하다는 사실을 압니다. 날마다 삶의 속도를 높이느라 가속 페달을 밟지 않게 하옵소서. 분주한 일상 가운데 한 가지 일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내게 맡겨진 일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제가 하는 그 일의 목적이 영생과 연결되어 있는지, 그 일을 하는 과정이 평안한지가 기준이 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늘 겸허히 주님의 지혜를 얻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전도서 9장 10절. 오늘 기도가 저한테도 진심으로 다가오네요. 왜냐면 저도 요즘 너무나 시간이 빠르다. 이렇게 빠른 시간 속에서 나는 뭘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까를 생각하고 있거든요. 2026년도에는 특별히 더 진짜 중요한 일에 초점을 맞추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도가 저한테 더 마음에 와닿고요. 우리 애창님께는 어떤 마음이 제일 와닿으시는지, 무엇이 제일 중요하게 다가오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1월엔 특히 더 올 한 해 무엇에 더 중점을 둬야 할지를 좀 생각해 보는 그 한 달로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는 뭐가 제일 중요한가요?